시즌 사 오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은 시즌 사 도적 빌드 중에 가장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냉기주입 연발사격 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티알을 기준으로 도적은 너무나도 약했는데요. 얼마나 약했냐면 전 직업이 공통으로 사용 가능한 광폭화 담금질 옵션을 최대한 많이 터트리는 빌드가 제일 좋다고 평가받을 정도였습니다. 도적 유저로서 이런 사실에 자존심이 좀 상했어요. 그래서 피티알이 끝나는 날 마지막 발악으로 고변산이랑 고변산은 죄다 때려놓고 빌드를 짜봤는데 다행히도 도적치고 성능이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 광폭화 담금질이 이십 토막 넘게 너프가 된 데 반해 연발 사격의 핵심 아이템인 건달의 입맞춤은 엄청난 타격 판정 버프를 받았어요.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냉기주입 연발 사격 빌드가 시즌 사 도적 빌드 중에 가장 강력할 것 같습니다. 물론 몸빵이 좀 부실하고 그로기 상태가 아니면 딜이 많이 약하기에 추후 많은 보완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완성된 빌드라고 보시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도적도 어느 정도 데미지를 뽑을 수 있구나 정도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세한 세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투구는 불멸을 사용하고요. 재감이랑 행적을 챙기신 다음 민첩이나 최생 중에 나오는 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담금질은 회피를 챙겨주시고 빙결이라고 되어있는데 빙결보다는 기절이나 멍해짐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갑옷은 돌격 전차를 사용하고요. 민첩, 최생, 저항 이렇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담금질은 기절과 회피 확률 이렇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날렵함이라고 돼 있는데 날렵함보다 회피가 더 좋아요. 기절을 쓰는 이유는 응보 위상과 연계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장갑은 그림자 매듭끈을 쓰고 있고요. 연발 등급 때문에 사용하고 있어요. 나중에 진짜 좋은 장갑을 먹으면 바꿔줘도 될 것 같습니다. 바지는 어스름한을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피감이 없어져가지고 어스름한은 어떤 도적이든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아요. 옵션은 민첩, 최생, 저항이 제일 좋습니다. 담금질은 회피랑 기절을 챙겨주시면 돼요. 신발은 공비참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빼봤는데 없으면은 안정성이 많이 내려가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옵션으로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챙겨주시고요. 옵션은 이속과 회피 고정에 민첩, 최생, 모든 저항 이 중에 하나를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금질은 멍해짐과 이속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멍해짐을 넣어야지 빠른 술수 패시브와 연계해서 피하기 쿨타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양손 무기에는 응보를 쓰고 있고요. 이거는 순전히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옵션은 극대화 피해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민첩과 공속, 생명 이 중에 나오는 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공속은 백 퍼센트를 맞추시는 게 좋아요. 담금질은 연발사격 투사체 증가, 이거는 무조건 챙기셔야 되고 나머지 하나를 콤보 포인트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연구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옵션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단검은 검의 달인과 재빠른을 쓰고 있습니다. 옵션과 담금질은 양손과 동일해요. 반지는 건달의 키스, 신규 유니크 반지와 기대하는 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옵션은 무기랑 동일해요. 담금질은 냉기주입 횟수와 콤보 포인트를 쓰고 있는데 이 냉기주입 횟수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콤보 포인트는 다른 걸로 대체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목걸이에는 데미지 상승을 위해 동상을 사용하고 있고요. 혹한의 기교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민첩, 행적, 재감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담금질은 반지와 마찬가지로 냉기주입 횟수를 챙기신 다음 나머지 하나는 콤보 포인트나 다른 담금질 옵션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문화는 연계 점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스킬은 특별한 게 없으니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정복자입니다. 시작보드에는 간악함을 쓰고 있고요. 고변산 데미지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격자 제거로 가신 다음에 영리함을 쓰고 있습니다. 냉기주입을 쓴 다음에 연발을 쓰면은 비물리 피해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영리함 효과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세 번째는 비열한 습격으로 가신 다음에 통제를 넣어주세요. 확정적으로 얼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고변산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아주 쏠쏠합니다. 네 번째는 소름 돋는 전리품으로 가신 다음에 전설 노드 찍어주시고 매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덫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십 퍼센트 고변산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입을 쓰면 비물리 피해로 바뀌기 때문에 이 전리품 효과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번에 버프된 약점 노출 보드로 가신 다음에 전설 노드 찍어주시고 문양은 전투를 넣어서 극대화 피해를 최대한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치명적인 매복으로 가셔가지고 마찬가지로 전설 노드 찍어주시고 문양은 착취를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복자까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